매주 이 시간은 그레이스 미션 대학원에서 보내드리는 칼럼 시간으로 함께하십니다.
미주 복음방송 청취자 여러분, GMU 칼럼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. 저는 그레이스 미션 대학교의 최규남 총장입니다. 오늘은 요한복음 일 장과 이 장을 중심으로 질적 변화를 체험하자라는 제목으로 은혜 받기를 원합니다. 예수님의 초림의 목적은 하나님의 가족을 찾으러 이 땅에 오셨습니다. 요한복음의 언어로 하나님의 가족은 일 장 십이 절에 영접하는 자입니다. 영접하는 자, 곧 그 이름을 믿는 자들에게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주셨으니. 요한복음 일 장 사십오 절에는 빌립이 나다나엘을 찾아와서 모세가 율법에 기록하였고 여러 선지자가 기록한 그분을 내가 만났다. 그분은 요셉의 아들 나사렛 예수다 할 때 나다나엘은 빌립에게 나사렛에서 무슨 선한 것이 날 수 있느냐고 그렇게 반문했습니다. 그럴 때 빌립은 나다나엘에게 와 보라, 와서 보라고 말했습니다. 빌립이 아, 나다나엘에게 와서 보라 할 때 나다나엘이 우리 예수님에게로 찾아오게 되었고, 일 장 사십칠 절에 보면 예수께서 나다나엘이 자기에게 오는 것을 보시고 그를 가리켜 이르시되 보라, 이는 참으로 이스라엘 사람이라. 그 속에 간사한 것이 없도다 라고 말을 했습니다. 우리 예수님이 나다나엘을 보고 참 이스라엘이라고 부르십니다. 그러자 나다나엘은 예수님께 질문합니다. 저를 언제 봤다고 저에 대해 그런 판단을 내리십니까? 이 질문에 대한 예수님의 대답은 나다나엘을 완전히 케오시켜 버렸습니다. 우리 예수님은 뭐라고 대답하시냐면, 빌립이 너를 부르기 전에 네가 무화과 나무 아래에 있을 때 보았노라고 대답하십니다. 나다나엘은 그날 빌립이 오기 전에 무화과 나무 밑에서 조국과 민족을 위해서 울면서 기도했던 것입니다. 하나님, 제발 우리 민족을 살려주세요. 다 영적으로 죽어가고 있습니다. 하나님, 살아계시다면 속히 메시아를 보내주셔서 우리 민족을 구원하여 주시옵소서라고 기도했던 것입니다.
우리 예수님이 네가 무화과 나무 아래에 있을 때 보았노라 라는 그 말씀은 바로 내가 네 기도를 들은 하나님이다 라는 표현이 되겠습니다. 일 장 사십구 절에서 나다나엘이 대답하되 랍비여, 당신은 하나님의 아들이시오, 당신은 이스라엘의 임금이로소이다 라고 우리 예수님에게 고백합니다. 그럴 때 우리 예수님께서는 일 장 오십 절에 뭐라고 하시냐면 네가 나를 내가 너를 무화과 나무 아래서 보았다 함으로 믿느냐? 이보다 더 큰 일을 보리라 하시면서 또 이르시되 진실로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하늘이 열리고 하나님의 사자들이 인자 위에 오르락 내리락 하는 것을 보리라고 말씀하십니다. 바로 우리 예수님이 그 참 이스라엘이라고 부르는 사람은 십자가에 달리신 예수님을 구주로 영접하는 사람이라는 뜻이 되겠습니다. 사랑하는 여러분, 참 이스라엘, 히브리어로 에무나트 이스라엘은 어떤 사람인가요? 첫째, 참 이스라엘은 나다나엘처럼 자기 민족을 놓고 울면서 기도하는 사람입니다. 우리 조국 대한민국은 지금 여러분의 기도가 절실히 필요합니다. 우리 조국은 많은 국민의 마음이 심히 왜곡되어 있고 진리를 배척하고 있습니다. 여기에 대해 우리가 할 수 있는 최선은 하나님 앞에 울면서 나가는 것입니다. 회개의 골든타임을 놓치지 않도록 우리 모두 조국을 위해서 기도합시다. 또 우리 조국 대한민국은 어느새 이만 팔천 명의 선교사를 파송한 선교대국이 되었습니다. 그러나 우리나라는 기독교인이 점점 줄어들고 있고 많은 이단이 기승을 부리고 있습니다. 한국교회가 다시 일어나고 부흥하도록 우리가 이 시대의 나다나엘이 되어서 조국을 위해서 울면서 기도하는 참 이스라엘, 아멘 이스라엘, 에무나트 이스라엘이 되기를 바랍니다. 두 번째로 참 이스라엘은 잃어버린 영혼을 찾기 위해 하나님 앞에서 눈물 뿌려 기도하는 사람입니다. 하나님은 오늘 또 영혼 구원을 위해서 눈물 뿌려 기도하는 사람들을 찾고 계십니다. 그러면 어떻게 우리는 이 시대의 참 이스라엘, 아멘 이스라엘, 에무나트 이스라엘이 될 수 있을까요? 그 대답은 이 장 일 절에서 십일 절에 나옵니다.
이 장 일 절은 사흘째 되던 날이라고 합니다. 이 말은 바로 앞에 우리 예수님이 나다나엘을 만난 사건과 가나의 혼인잔치에서 예수님이 물을 포도주로 변화시킨 사건 사이에 연결되는 메시지가 있다는 암시를 우리에게 주고 있습니다. 요한복음 이 장 일 절과 이 절입니다. 사흘째 되던 날 갈릴리 가나에 혼례가 있어 예수의 어머니도 거기 계시고 예수와 그 제자들도 혼례에 청함을 받았더니. 예수님의 어머니 마리아는 지금 이 가나의 혼인잔치의 행사 진행위원장입니다. 마리아는 예수님이 성령으로 잉태된 것을 늘 기억하고 있었습니다. 마리아는 비록 우리 예수님의 육신의 어머니지만 예수님에 대하여 깊은 신뢰를 가지고 있었습니다. 우리에게도 예수님에 대한 깊은 신뢰가 필요합니다. 예수님과의 깊은 신뢰의 관계가 있어야만 우리도 우리의 삶 속에서 기적을 체험할 수 있게 됩니다. 마리아는 그 신뢰의 관계에 기초를 두고 포도주가 떨어지자마자 예수님께 말씀을 드렸고, 예수님은 마리아에게 어머니, 내가 포도주를 제공해 줘도 이 사람들은 내가 메시아됨을 믿지 않을 거라고 말씀하십니다. 요한복음은 그 말을 이렇게 표현하고 있습니다. 이 장 사 절입니다. 예수께서 이르시되 여자여, 나와 무슨 상관이 있나이까? 내 때가 아직 이르지 아니하였나이다. 이 말씀은 예수님이 십자가에 달려 죽으시고 오순절 성령 강림 후에야 사람들은 예수님의 메시아 되심을 믿게 된다는 말씀입니다. 그러나 요한복음에는 나오지 않지만 그 뒤에는 아마 이 말도 포함되어 있을 것입니다. 어머니께서 부탁하시니 뭔가 해드리겠습니다. 마리아는 하인들에게 예수님의 말에 순종하라고 일렀고, 하인들은 예수님께 순종해서 항아리 여섯 개의 물을 채우고 그 물이 극상품 포도주로 변화되었습니다. 에이치 투 오가 알코올로 변화되는 화학적 변화가 일어난 것이죠. 청취자 여러분, 물이 포도주로 변화되는 표적은 바로 예수님을 만난 우리의 모습을 잘 나타내 보이고 있습니다.
이처럼 화학적인 변화가 일어나야 우리는 이 시대의 참 이스라엘이 될 수 있습니다. 화학적인 변화는 질적인 변화입니다. 가나의 혼인잔치에서 물이 포도주가 되는 화학적 변화가 일어난 것처럼 우리 한 사람 한 사람에게도 완전히 본질적인 변화가 일어나야 이 시대의 참 이스라엘이 될 수 있습니다. 그 변화는 오직 성령님만이 주실 수 있는 변화입니다. 우리가 성령을 받으면 가장 확실하게 일어나는 변화가 있습니다. 그것은 고린도전서 십이 장 삼 절 말씀처럼 성령으로 아니하고는 누구든지 예수를 주시라 할 수 없느니라. 여기에서 주는 퀴리오스, 즉 여호와 하나님이십니다. 그래서 성령을 받은 사람만이 예수님은 나의 하나님이십니다 라는 고백을 할 수가 있는 것입니다. 참 이스라엘, 아멘 이스라엘, 에무나트 이스라엘은 예수님이 하나님이심을 믿고 예수님에게 영생의 소망을 두고 예수님을 따르는 사람입니다. 이런 사람이 요한복음 삼 장에 밤중에 살짝 예수님을 찾아와서 예수님과 대화한 후에 예수님의 비밀 제자가 된 니고데모 같은 사람입니다. 니고데모는 참 이스라엘이었습니다. 니고데모는 산헤드린에서 그 국회에서 예수님을 변명했습니다. 니고데모는 다른 산헤드린 멤버인 아리마대 요셉과 함께 예수님을 장사 지내 주었습니다. 아리마대 요셉과 니고데모는 참 이스라엘이었던 것입니다. 예수님의 열두 제자와 칠십 인 제자들, 그리고 막달라 마리아를 비롯한 예수님의 부활의 증인들은 다 에무나트 이스라엘, 아멘 이스라엘, 참 이스라엘이었습니다. 요한복음 이십 장 이십팔 절에서 도마는 예수님이 육체로 부활하신 것을 증명합니다. 이십칠 절입니다. 도마에게 이르시되 네 손가락을 이리 내밀어 내 손을 보고 네 손을 내밀어 내 옆구리에 넣어보라. 그리하여 믿음 없는 자가 되지 말고 믿는 자가 되라. 이십팔 절 도마가 대답하여 이르되 나의 주님이시요 나의 하나님이시니이다.
청취자 여러분, 부활하신 우리 예수님의 육체를 만져보고 예수님을 자기 자신의 하나님이라고 고백하는 도마 역시 참 이스라엘입니다. 이천 년이 지난 오늘 이 방송을 들으시는 여러 청취자 여러분들도 성령을 받으셨을 텐데 성령 받고 아멘 이스라엘, 참 이스라엘, 에무나트 이스라엘이 되신 줄로 믿습니다. 사랑하는 여러분이 삶의 모든 영역에서 예수님은 나의 하나님이십니다 라는 고백을 하시는 이 시대의 참 이스라엘, 즉 아멘 이스라엘, 또 다른 말로는 에무나트 이스라엘이 되셔서 두고 온 우리 조국을 살리는 중보 기도자들이 되시고 또 선교지를 위해 기도하시는 무릎 선교사님들이 되시기를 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. 지금까지 그레이스 미션 대학교의 최규남 총장이었습니다. 청취자 여러분, 다음 시간까지 안녕히 계십시오.
그레이스 미션 대학교는 신학 학사, 신학 석사, 선교학 박사의 학위를 주는 신학대학교로서 미 연방교육국이 인정하는 ABHE, TRACS, 에이티에스의 정회원 학교입니다. 학교에 관한 자세한 문의는 전화 칠일사 오이오 공공팔팔 또는 웹사이트 지엠 닷 이디유를 방문해 주시길 바랍니다.